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보는 넘쳐나고 문제는 복잡해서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했던 적 다들 있으시죠? 바로 그럴 때 필요한 게 핵심에 집중하는 힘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은 문제 해결의 슈퍼파워 같은 구동사, 바로 zero in on입니다. 이 표현 하나로 어떻게 복잡한 상황 속에서 명확한 해답을 찾아낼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오늘 우리가 함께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zero in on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알아보고 그 다음엔 건설, 엔지니어링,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 이 세 가지 전문 분야에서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생생한 예문들을 통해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가장 중요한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정의부터 한번 볼까요? Zero in on something. 이건 말 그대로 하나의 특정 대상에 주의를 집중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 가지 가능성이나 복잡하게 얽힌 정보들 속에서 단 하나의 목표 혹은 문제의 핵심 원인으로 초점을 정확하게 좁혀 들어가는 그 과정을 말하는 거죠.
이 표현의 이미지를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바로 조준 시스템입니다. 마치 레이더가 수많은 물체들 중에서 단 하나의 타겟을 정확히 포착하고 lock on하는 것처럼요. 흩어져 있던 모든 주의를 한 곳으로 딱 모으는 것. 그게 바로 zero in on의 핵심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현장으로 바로 가보죠. 바로 건설 현장입니다. 이곳에서는 정말 예측 불가능한 문제들이 끊임없이 터지는데요. 과연 zero in on이 어떻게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After repeated concrete cracks appeared, the Q A team zeroed in on the curing process and discovered improper moisture control was the cause. 네, 콘크리트 균열이 자꾸만 생기는 상황이에요. 품질 보증팀은 여러 가능한 원인들 중에서 딱 하나, 바로 양생 과정에 집중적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적절한 수분 관리가 진짜 원인이었다는 걸 밝혀냈죠.
The site manager zeroed in on the area near the crane foundation when investigating the source of the unexpected settlement.
이번은 예기치 못한 지반 침하가 발생했어요. 이때 현장 소장은 광활한 현장 전체를 다 뒤지는 대신 문제의 근원일 가능성이 가장 높은 크레인 기초 주변 지역이라는 특정 구역의 조사를 집중했습니다. 범위를 효과적으로 좁혀서 원인을 찾은 거죠.
When the first safety audit showed multiple P P E violations, the H S E officer zeroed in on newcomers who hadn't completed induction training.
안전감사에서 개인 보호 장비 위반 사례가 여러 건 나왔습니다. 이때 안전 담당자는 현장의 모든 인원이 아니라 입문 교육을 아직 받지 않은 신규 인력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문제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집단을 정확히 겨냥해서 조사를 한 겁니다. 아주 효율적이죠.
Equipment downtime was rising, so the maintenance team zeroed in on one aging excavator that caused seventy percent of the issues. 장비가 자꾸 멈춰서는 시간이 늘어나자 유지보수팀은 모든 장비를 점검하는 대신 전체 문제의 칠십 퍼센트를 일으키고 있는 노후된 굴착기 딱 한 대에 모든 역량을 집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파레토 법칙, 즉 팔십 이십 법칙의 완벽한 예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
The project owner asked the contractor to zero in on the delays in facade installation. 발주처가 시공사에게 외벽 공사가 왜 늦어지냐고 물을 때 관련된 모든 업체를 탓하는 게 아니에요. 지연을 유발한 책임이 있는 바로 그 하도급 업체에 집중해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딱 짚어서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무대를 옮겨서 좀 더 정밀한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설계와 엔지니어링 분야인데요. 여기서는 복잡한 계산과 도면 속에서 어떻게 특정 오류나 문제점을 정확하게 짚어내는지 한번 알아보죠.
After the thermal model showed excessive heat gain, the design team zeroed in on the west-facing facade as the main contributor.
열 모델 분석을 해보니 건물에 열이 너무 많이 쌓이는 걸로 나왔어요. 설계팀은 건물의 다른 모든 부분을 다 뜯어보는 대신 주된 원인으로 지목된 서쪽을 향한 외벽에 분석을 집중했습니다.
The BIM coordinator zeroed in on one critical clash between the H V A C duct and the primary beam that was holding up the coordination meeting. 쓰리디 모델링 조정 회의가 계속 지지부진할 때 BIM 코디네이터는 수많은 자잘한 간섭 문제는 일단 제쳐두고 회의 진행 자체를 막고 있는 HVAC 덕트와 주보 사이의 결정적인 충돌 딱 하나에 집중해서 해결책을 모색했습니다.
The electrical engineers zeroed in on the grounding system after detecting irregular voltage spikes in the equipment room. 전기 엔지니어가 장비실에서 전압이 비정상적으로 튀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전기 시스템 전체를 점검하는 대신 가장 유력한 원인인 접지 시스템의 조사를 집중했죠.
The civil team zeroed in on inconsistent contour lines when the earthwork calculations showed a major discrepancy. 토공량 계산에서 아주 큰 오차가 발견됐어요. 토목팀은 도면 전체를 처음부터 다시 보는 대신 오류의 원인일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일관성 없는 등고선 부분에 집중해서 검토를 시작했습니다.
When a client rejected the H V A C duct routing, the lead designer zeroed in on ceiling height constraints as the limiting factor.
고객이 HVAC 덕트 경로 설계를 거부하자 수석 디자이너는 다른 여러 가지 요인이 아니라 이 설계를 가로막는 가장 결정적인 제약 조건, 바로 천장 높이 제한에 초점을 맞춰서 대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분야입니다. 거대한 프로젝트의 조율사, 바로 프로젝트 관리의 세계인데요. 여기서는 수많은 변수들 속에서 프로젝트 매니저가 어떻게 핵심 원인을 찾아내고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끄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e P M zeroed in on the late procurement of long lead items as the root cause of the three-month scheduled delay. 프로젝트 매니저가 삼 개월이나 되는 공사 지연의 원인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 문제들 중에서도 제작 기간이 긴 자재를 늦게 구매한 것이 근본 원인임을 파악하고 여기에 해결 노력을 집중한 거죠.
After analyzing the monthly cost report, the P M O zeroed in on subcontractor overtime as the main budget overrun factor. 프로젝트 관리 조직, 즉 피엠오가 월간 비용 보고서를 분석해보니 예산이 초과됐어요. 그 주된 요인으로 하도급 업체의 초과 근무 비용을 딱 짚어내고 이 부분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When stakeholder satisfaction dropped, the P M zeroed in on communication gaps during design changes as the key driver. 이해관계자들의 만족도가 뚝 떨어졌을 때 피엠은 여러 원인들 중에서 설계가 변경될 때 소통이 부족했던 점이 핵심 문제라고 판단하고 이 부분의 개선에 집중했습니다.
The risk committee zeroed in on supply chain volatility after the steel price index surged fifteen percent in one quarter. 한 분기 만에 철강 가격이 무려 십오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그러자 리스크 관리위원회는 시장의 다른 변수들보다 공급망의 변동성이라는 리스크에 모든 주의를 집중하고 대응책을 마련하기 시작했죠.
The P M zeroed in on the resource allocation matrix after noticing simultaneous delays across three critical tasks. 피엠이 보니까 세 개의 아주 중요한 과업에서 동시에 지연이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각각의 문제를 따로따로 보는 대신 그 모든 문제의 뿌리일 수 있는 자원 배분표에 초점을 맞춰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스마트한 접근이죠.
좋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사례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zero in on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핵심 포인트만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Zero in on은 여러분의 문제 해결 도구함에 꼭 추가해야 할 강력한 툴입니다. 복잡함 속에서 단 하나의 원인에 집중하게 하고 특정한 문제를 명확하게 식별하도록 도와주죠. 결국 수많은 가능성을 좁혀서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자원을 가장 중요한 곳으로 향하게 하는 아주 효율적인 행동 지침인 셈입니다. What problem will you zero in on first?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는 그 복잡한 문제들 중에서 가장 먼저 집중해서 파고들어야 할 단 하나의 문제는 무엇인가요? 오늘 배운 zero in on을 활용해서 명쾌한 해결책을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